Verilog HDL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출력 및 내부 신호를 이제 정의를 하는 건데 리셋, clock, TXCK, PLSI. TXCK는 이것도 그 다음에 그 뒷부분에서 여기서 내주는 이 신호를 받는 쪽이 어디죠? TXPD underbar 23이죠. 아, TX232 underbar PD. 아, PD인가? 뭐 하여튼 그래서 8비트 단위로 받아서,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BCD 값을 받아서 그 start byte 붙이고 end byte 붙이고 가운데를 그 아스키로 바꾼 4digit 값으로 출력을 해서 전달해주는 이제 그쪽 회로가 되겠죠. 그래서 그쪽에서의 타이밍을 위해서 이제 TXCK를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인풋 있고요. 출력으로 내부 신호는, 외부 신호는 Q, DON 뭐 이렇게 되는데 내부 BCD start 이렇게 되는데 내부 신호는 입력으로 hexa I, 그 다음에 이제 출력 PLSO, 출력 BCDO 이렇게 되겠고요. TC0, TC1, PL0, PL1은 엣지 검출을 위한 D flip-flop shift register고요. 여기 이제 PLCNT라고 하는 거가 이제 새로 도입이 됐는데 얘가 이제 그 PLCNT가 PLS 신호의 rising edge서부터 0, 1, 2, 3 이렇게 이제 counting해서 7까지. 그러니까 펄스 발생하기 전에는 또 7이었겠죠. 그래서 7, 0, 1, 2, 3 이렇게 증가해서 7까지 가는 그 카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운터 0일 때 어떤 동작하고 카운터 1일 때 또 어떤 동작하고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register TMPV 그 PL 카운터가 0일 때 그 hexa I 값을 TMPV에다가 옮겨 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산을 하면서 그 카운터 1, 2, 3 할 때 1일 때 1000의 자리, 2일 때 100의 자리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리고 BCD A는 1000의 자리, B는 100의 자리, C는 10의 자리, D는 1의 자리 이렇게 이제 할당을 해서 그 10진수에 해당하는 자릿수의 값을 추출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내부 신호 컨트롤 회로를 살펴보겠는데 먼저 타이밍 차트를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TXCK 이렇게 쭉 돼서 PLCNT가 굉장히 증가를 하죠. 근데 이제 주목해 보실 것은 그 PLS0는 TXCK 기준으로 여기죠. rising edge에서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PLSI를 rising TXCK의 rising edge에서 캐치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PL1은 master clock 기준으로 한 clock shift 했고 PLCNT도 master clock 기준으로 0서부터 7까지 증가를 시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굳이 TXCK의 rising edge마다 연산을 할 필요는 없어요. 이 TXCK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스템에서 TXCK 기준으로 타이밍들을 정렬하기 위한 그런 필요에 따라서 TXCK를 활용을 하는 거지, 중요한 연산이 있을 때는 굳이 TXCK의 rising edge를 사용하지 않고 master clock의 rising edge를 활용을 해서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Falling edge를 이용하면 안 되느냐? 뭐 이용하셔도 돼요. 대신 이제 타이밍 관계를 잘 살펴보신 다음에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PL0는 TXCK의 rising edge에서 PLSI 신호를 캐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L1은 PL0를 master clock 기준으로 한 clock shift를 시켰고요. 얘의 rising edge에서 PLCNT가 PL0, PL1의 요 그 rising edge에서 0으로 clear 되고요. 그 다음에 master clock 기준으로 1씩 증가해서 7까지 진행을 합니다. 왜 7까지만 하느냐? 네 자리에 10진수를 추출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초기에 그 TMPV 값 로딩하는, 세팅하는 그러니까 hexa underbar i 값을 TMPV에 로딩하는데 한 clock 구간, 그 다음에 1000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출력을 세팅하고 뭐 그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내부 컨트롤 신호에 대한 Verilog HDL 코드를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Always에서 뭐 이건 그 shift 신호 뭐 아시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PL0가 TXCK의 rising edge에서 이제 PLSI를 전달을 받고요. 그 다음에 PL1과 PLCNT를 이제 같은 조건에서 이제 그 처리를 하도록 합니다. Clock, master clock의 여기 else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master clock의 rising edge에서 두 개의 구문을 같은 조건에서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begin end 썼고요. PL1에 PL0를 전달해주고 그 다음에 만약 이제 PL0가 1이고 PL1이 low inverting에서 AND 한 게 1일 때, 즉 PL0의 rising edge에서 PLCNT가 이제 0으로 clear 되고요. 아니면 이제 PLCNT가 7보다 작으면 1씩 증가하고 앞에서 타이밍 차트에서 보셨던 내용이죠. 그 다음에 7이 되면 멈춰서 다음 PLS의 rising edge까지 이제 기다리는 거죠. 비교적 심플합니다. 그리고 변환의 스텝을 타이밍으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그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3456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hexa 값인데 10진수로 표시를 하면 3456이라고 하는 hexa 값으로는 0D80이라고 하는 값이 세팅이 되고 PLS가 이제 high가 됐어요. 그러면은 PL0가 TXCK 기준으로 한 clock, 아, 아니구나. 여기는 master clock 기준이죠. 여기가 이제 그 TXCK 기준으로 rising edge일 때 이제 그 PL0가 PLSI 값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master clock 기준으로 한 clock shift 됐고 요 rising edge일 때 PLCNT가 0이 돼요. 그 다음에 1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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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해가지고 7까지 가고요. 그리고 TMPV는 PLCNT가 0일 때 3456으로 이 값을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PLCNT가 1일 때 여기 100의 자리, 100의 자리 3을 연산을 하고 나서 TMPV에서 이 3000을 빼줬기 때문에 1000의 자리 남는 게 이제 456이 남죠. 이거는 10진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hexa 값으로 456이 아니라 10진수 표시로 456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일 때 456 중에서 100의 자리 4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또 400을 빼주고 56이 남죠. 그리고 3일 때 56에서 5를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5가 세팅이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남는 게 이제 6이 남죠. 그럼 4일 때 6을 세팅을 하는 이런 식의 이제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4digit의 BCD로 변환하는 이 타이밍 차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타이밍 차트 제시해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지 않으시고 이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재현을 해서 한번 타이밍 차트를 그려보시는 것도 알고리즘을 숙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변환하는 그 Verilog HDL 코드를 살펴본데요. 볼 텐데요. 먼저 초기값 캐치하고 천의 자리 결정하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always 문으로 시작했고 TMPV 값 초기값이 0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BCD 각 자리 4자리 값이 전부 다 4비트 단위로 해서 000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PLCNT가 0일 때 TMPV가 hexa underbar i 값을 전달을 받습니다. 그리고 PLCNT가 1일 때 여기 begin서부터 end까지. 근데 어쩌면 이 begin과 end 사이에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if문이 하나만 있잖아요. 여기서 시작해서 아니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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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기 때문에 이 else까지가 하나의 if문이에요. 그래서 begin과 end를 생략을 해도 동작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이 begin end를 생략한 다음에 동작을 한번 취해 보시기, 시뮬레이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if TMPV가 9000보다 크냐? 그러면 begin에서 end까지 여기가 이제 그 한 문장이 if문에 이 9000보다 클 때 처리하는 문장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0의 자리에는 9를 9000보다 크다면 9를 설정을 해주고 TMPV에서는 9000을 빼주고 end, 그래서 9000보다 크다면 여기서 이제 그 if문을 빠져나가겠죠. 근데 아니다. 9000보다 크지 않다. 크거나 같지 않다. 그러면 8000, 여기서도 이제 똑같은 if문이 계속 반복이 되죠. 그래서 밑에까지 와서 여기 1000보다 크냐? 그러면 BCDA에 1을 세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1000을 빼주죠.
근데 else 1000보다 크지 않아요. 그러면은 BCDA에다가는 0을 세팅을 해주고, 뭐 어쩌면 여기서도 이 PLCNT가 0일 때 ABCD를 전부 다 0으로 만들어 놓는 과정을 여기다가 만약 집어넣었다면, 그렇다면 얘를 처리를 안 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죠. 예, 뭐 뭔지 마지막 말이 뭔지 이해 안 되신 분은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앞에서 만일 0000으로 해뒀다면 ABCD를, 그럼 여기서 굳이 0이었, 지금 값이 0인데 0으로 해둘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이게 리셋일 때 0이랑 PLCNT가 0일 때 0으로 만들어주는 거랑은 달라요. 앞에 타이밍을 한번 이제 보시면 여기서 PLCNT가 여기 0일 때 이때 요 rising edge에서구나. Rising edge에서 ABCD를 ABCD, 여기서 ABCD를 0으로 만들어 두면 처음에 그 리셋 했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만일 한번 지나고 나서 다음에 또 다시 바꾸려고 할 때는 여기는 0이 아닌 어떤 다른 값이 들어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1000, 여기가 아니고요. 그 1234가 들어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때 1000으로 바뀌고 이때 2, 3, 4가 아니라 1000이 여기까지 유지되고 200이 여기까지, 300이 여기까지 유지가 되니까 여기서 그냥 요 단계에서 00으로 바꿔주겠다. 그런 로직을 만일 이제 집어넣었다면 여기서 마지막 부분에 PLCNT 0에서 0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ABCD를 앞에처럼 했다면 여기서 굳이 얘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0이, 현재 값이 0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여기다 넣을 건지 여기다 넣을 건지 여기다 넣을 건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변환 스텝 3에서 5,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결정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냥 코딩을 직접 해보셔도 돼요. 예. 100의 자리 똑같아요. TMPV가 900보다 크냐? 그러면 B를 결정하는 것 똑같고 빼주는 것도 100의 자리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앞에서도 1000의 자리 이 부분을 카피한 다음에 뭐 여기까지 이 위에까지 다 카피해도 되겠네요. PLCNT를 하나씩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를 1000단위였으면 10씩 빼주고 여기가 이제 앞에서 A였다면 얘네들을 이제 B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1000씩 빼던 거를 100씩 빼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LCNT가 3일 때는 그 10의 자리 결정하고요. 이제 100의 자리, 그 다음에 10의 자리, 그 다음에 마지막에 1의 자리는 그냥 TMPV 값을 TMPV의 하위 3대 0 값을 전달만 해주면 되겠죠. 왜? 13대 4의 값은 13번째 비트에서부터 네 번째 비트까지는 전부 다 0이니까 이 앞에서 처음에 0이 아니었다 해도 앞에서 1000의 자리 털어버렸고 100의 자리, 10의 자리 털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왔을 때는 그 13대 4는 13대 4는 all zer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CD underbar D에는 TMPV underbar V 3대 0을 그냥 전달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그 출력 값을 세팅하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타이밍적으로 보면 이제 그 PLCNT가 5일 때 단지 이제 앞에 있는 3, 4, 5, 6의 값을 이쪽으로 전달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직접 코딩해 보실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PLCNT가 5다. 그러면은 이렇게 묶어주는 구문 앞에 있는 게 이제 그 15대 12로 들어가고 두 번째가 이제 11대 8, 세 번째가 7대 4, 네 번째가 이제 3대 0 번째 비트에 이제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중괄호 묶고 컴마로 이렇게 결합해서 큰 비트의 버스 값을 만드는 것을 뭐라 그랬죠? Concatenation이라고 했었죠. 예, concatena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력 완료 펄스 만들어주는 이제 회로가 타이밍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PL0가 이렇게 됐을 때 TXCK 기준으로 PL0를 한 clock shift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TXCK 한 구간 안에 만일 연산이 안 돼 있으면 어떡하느냐? 그럼 당연히 이 TXCK 한 clock 구간 갖고 안 되겠죠. 그런데 여섯, 아, 요 구간이 사실은 6 clock 구간밖에, 아, 0서부터 따지면 이제 7 clock 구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master clock 대비 TXCK가 충분히 clock 주파수가 낮기 때문에, 그러니까 master clock이 충분히 clock 주파수가 높기 때문에 TXCK 한 clock 구간이면 충분하겠습니다. 설계하실 때도 이런 어떤 clock을 이용을 할까, 어떤 신호를 이용을 할까, 이때 이들 간의 타이밍 관계를 잘 살펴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동작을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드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단지 PL0를 TXCK의 rising edge에서 한 clock delay 시킨, TXCK 기준으로 한 clock delay 시킨 값을 출력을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제 rising 때도 한 clock 정도, falling 때도 TXCK 한 clock delay 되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그 end module 하면 동작이 이제 끝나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hexa 값으로 0부터 9999까지 증가하는 카운터를 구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hexa to BCD converting 회로에 대해서도 설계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두 모듈을 묶어서 bcd_src.v라고 하는 상위 모듈을 생성하시면 돼요. 이 시점에서 직접 하실 수 있는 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멈추시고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일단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듈 이름 bcd_source src, 그 다음에 이제 reset clock pls txck, 그 다음에 출력으로는 start, 그 다음에 bcd 이렇게 있고요. 내부 신호가 뭐뭐죠? 와이어 타입으로 done하고 Q 여기 있죠. 즉 hexa_10k_ counter의 값이 hexa BCD로 연결이 되고 외부로는 나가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죠. 그래서 와이어 타입이죠. 그래서 hexa_10k_cnt 모듈은 요게 이제 앞에 점 붙인 게 이 회로의 내부 신호고요.
이 뒤쪽이 이제 top 모듈에서 사용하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eset clock TXCK PLS, 그 다음에 이제 DON 신호 출력이죠. Q, 그 다음에 hexa to BCD, DON 신호와 Q 신호를 받아서 스타트와 BCD를 내준다. 그래서 이제 end module 이러면 요 그 BCD underbar source에 대한 회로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multibyte multipacket 테스트를 위한 회로, 지난번에 요 그 BCD underbar source 요거에 대해서 그 TX232 underbar PD underbar ASCII로 넘겨주고 또 이제 PDR 이렇게 해서 전달받는 요 회로에다가 요번에 만든 요 회로를 그 지난번에 요게 이제 BCD CNT 회로였는데 그거를 직접 여기다가 연결해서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multibyte multipacket 송수신 테스트 회로에 대한 시뮬레이션, 이거는 뭐 그 지난번에 했던 거랑 동일하고요. 그래서 my underbar tb underbar mb underbar mp underbar txrx.tcl 요거를 이제 활용을 하셔서 하시면 시뮬레이션 하시면 되고, 이제 그 시뮬레이션 결과 이런 식으로 동작이 된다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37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exa 값을 BCD 값으로 변환해주는 그 알고리즘을 같이 검토해 봤고요. 그 다음에 실제 그 회로를 if문을 이용해서 구현을 해 봤어요. 어디 그 결과를 보니까 뭐 그렇게 대단한 게 있진 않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새로운 회로를 설계하고자 할 때 입력과 출력의 조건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신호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필요하다면 내부에 어떤 신호를 생성해서 활용을 할 것인지, 주로 이제 타이밍 컨트롤을 위한 신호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PLCNT, PLSI의 rising edge서부터 해서 네 자리의 BCD 값을 한 clock당 한 자리씩 추출해서 7개의 상태면 되죠. 그래서 이제 그 7이라는 상태를 포함해서 8개의 상태, 즉 3비트 카운터를 활용을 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한 정의까지 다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번 강의에서 사용했었던 hexa 카운터 0서부터 9999까지 그리고 또 그 hexa to BCD 변환 회로를 여러분들이 한번 이 강의 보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직접 한번 설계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질문이나 건의사항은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inform@gius.co.kr로 메일 보내주셔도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